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요즘에 연일 폭염, 폭우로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그러니까 누구 탓할 수도 없고, 어, 우리가 잘못해서 자연을 잘못했기 때문에 자연이 이제 화가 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자연보호를 많이 해서 이런 현상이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죠. 아직도 팔월 한 달, 구월 태풍도 많이 남아있고 걱정이 태산이죠. 날씨는 더웠고, 어, 제가 또 긴 얘기를 않고, 어, 간단하게 오늘은 육종만 한번 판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영상을 꼭꼭 두 번만 보시고 제품을 받으셔도, 어, 후회가 없으실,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품을 꼭꼭 두 번씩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대충 보고 구매를 하시면 물건을 받아보시면 내가 생각한 거와는 많이 차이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차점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생각은 아무리 만원, 이만원짜리라도 생각건을 이렇게 잘 보시고, 아, 쟤는 어떻게 받으면 몇 센치 정도 되겠다, 이런 것을 생각을 잘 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일 번, 일 번은 이렇게 보시면, 어, 금용사, 금용사입니다. 금용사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명명된 지가 이제 몇 년 안 됐어요. 명명된 지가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그 소장가들이 많이 소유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아주 탄력이 받으면 아주 전면 사피식으로 갑니다. 전면 사피식으로 아주 멋들어집니다, 얘가. 자, 뿌리는 이렇게 탄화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 어, 얘는 뭐 병이 아닙니다. 얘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어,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는 이렇게 탄화 색깔이 이렇게 띄고 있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배양해놨는데 뿌리는 많고 두 촉인데도 뿌리 봐보세요. 뿌리가 얼마나 많은가. 이 정도면은 뭐 초보분이 갖다 심으셔도 아무 걱정이 없으십니다. 아무 걱정이 없으십니다. 예. 그러니까 잘 보시고 사가시기 바랍니다. 어, 얘는 키는 한 십오 센티미터, 엄마 촉 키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엽면폭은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육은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정도 되고 조금, 어, 얘가 탄력 받아야 상당히 넓어집니다. 탄력을 받아야, 어, 아주 이, 이 개체가 제가 여기 키우고 있는 애를 한번 봐볼게요. 어, 제가 얘를 이뻐서 이쁘기 때문에 제가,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 사피로 이렇게 가을 되면 사피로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면서 색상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됩니다.
어, 올해 이런 애들은 두 촉씩 받았기 때문에 조금 그렇습니다. 벌써 가을 신화들이 이렇게 쭉쭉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가을 신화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얘들은 극황이기 때문에 신화 올라올 때는 저렇게 하얗게 올라와서 가을 되면 노란색으로 변해집니다. 아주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눈요기로 줄기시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흰색으로 줄기다 또 가을에 되면 노랗게 단풍 들듯이 노랗게 되기 때문에 아주 이쁩니다. 판매가는 두 촉, 판매가는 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어, 뭐, 면, 이, 작년에만 해도 얘, 얘들 작년에만 해도 한 촉에 보통 이삼십만 원씩, 이게 초창기 비쌀 때는 한 촉에 칠팔십만 원씩 갔던 애예요. 이거 한 촉에 칠팔십만 원. 작년이죠. 작년, 작년 그렇게 이 년 됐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렇게 비싸던 애가 이렇게 가격이 조금 하락했습니다. 예, 경기가 어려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엄마 쪽은 십오 센티미터, 이 아들 쪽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팔에서 구, 팔에서 구 정도. 어, 아들 쪽도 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아들 쪽도 십 센티미터고 엄마 쪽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잘 보시고, 자, 이렇게 판매가는 두 촉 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일 번 금용사. 자, 이 번. 이 번은 명금보. 어, 명금보인데, 자, 뿌리 보세요. 뿌리는 아주 이쁘고 잘 컸습니다. 아주 짱짱하게 잘 컸어요. 예, 자, 명금보. 명금보 얘는 키가 한 팔, 구 센티미터, 엄마 쪽이 팔, 구 센티미터, 아들 쪽은 한 육 센티미터, 아들 쪽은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 어, 연명폭은 영 점 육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육, 지금 현재로서는 영 점 육. 자, 이렇게 보고 전문의는 없고, 여기 끝들이 보면 요런 거는 요거 있어요. 여기 T, T가 이렇게 있고, 자, 요쪽에도 약간의, 약간의 요거 T가 있죠. 잘 표 안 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표가 잘 안 나요. 그래도 제가 말씀을 드려야 우리 선생님이 받았을 때, 어, 기분이 좋지요. 예. 기분이 좋습니다. 예, 명금보. <clears throat> 명금보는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명금보 판매가, 명금보 판매가 칠만 원 하겠습니다. 명금보 판매가 칠만 원. 이 번 명금보 판매가 칠만 원, 이 번입니다. 예, 명금보. 자, 삼 번 무등사피. 삼 번 무등사피 뿌리 보시고요. 예, 배양해놓은 데는 별 지장은 없습니다. 심어놓으면 또 여기서 신화가 두 개가 내리고 있으니까 얘네들도 뿌리를 내리고 있죠. 자, 신화에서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양쪽 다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제 뿌리만 더 내리면은 됩니다. 뿌리만 내리면 되는데, 엄마 쪽이 크다 말고 양동이 쌍방 쌍둥이를 올렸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영양분이 모자란다는 얘기죠. 영양분이 모자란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할아버지 촉, 할아버지 촉 잘 보세요. 또 할아버지 촉 끄트리가 이렇게 조금씩 타고 그랬으니까, 자, 할아버지 촉 요 끄트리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자, 끄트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영상을 꼭꼭 두 번씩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건 받으시고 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영상을 두 번씩 자세히 보세요. 그래야만이 내 마음에 꼭꼭 드는 물건이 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촉수로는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습니다. 양방으로 두 개, 무등사피, 예, 무등사피 신화가 두 개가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자, 요쪽 하나는 삼 센티미터, 하나는 사 센티미터, 하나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형 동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판매가 사만 원, 판매가는 사만 원입니다. 예, 무등사피 삼 번, 무등사피 삼 번 판매가 사만 원. 자, 사 번. 자, 사 번은 천향입니다. 천향 중국 거죠. 아주 꽃도 멋지게 핍니다. 얘는 향도 좋고 꽃이 향도 좋고 멋지게 펴요. 어, 제가 얘를 그때 스무 개인가 갔다가 다 판매하고 얘 하나 남았네. 하나, 하나 보니까 오늘 보니까 있어서 제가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자, 여기는 제가 한 촉 떼놨습니다. 종자목으로 여기. 아, 조금 지저분한 거 뗐어요, 제가 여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칠해놨고, 자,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뿌리는 아주 좋고, 올 신화, 올 신화가 이렇게 올리고 꽃대인가 여기 뭐, 뭐, 뭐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꽃대인가 보니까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때가 가을이라 이제 가을로 접혔지요. 자, 올 신화는 아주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되고 여기 잎이 하나가 이렇게 약간 끊긴 애가 있습니다. 요거 잎이 한 잎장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올 신화는 깨끗하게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 자, 할아버지 촉도 이렇게 괜찮습니다. 천향 사 번, 천향 사 번 사만 원 내겠습니다. 사만 원. 얘는 꽃도 향도 좋고 이쁘고, 자, 이렇게 놔도 단엽복련입니다. 예, 단엽복련 아주 이뻐요. 얘는 집에다 하나 놓으셔도 좋습니다. 단엽복련 천향 단엽복련입니다. 중국, 중국난입니다. 예, 중국난 천향. 또 한국 거로 생각하시지 마세요. 한국계 만약에 이런 난초가 나왔다면, 단엽복련이 이런 복련이 나왔다면 엄청납니다. 예. 없어요. 예. 사 번 사만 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 번. 오 번 아까 금용사, 금용사인데, 금용사인데 그 제가 얘를 털어서 분갈이 하려고 하다 사실 떨어졌습니다. 야, 여기 조금 매득이 여기 있죠. 약간 요쪽인가?
어디서 떨어졌나? 조금 붙어 있었어요. 조금 붙어 있다가 그냥 떨어졌습니다. 조금 붙어 있다가 아니. 그래서 제가 얘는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이에요. 자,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이고, 어, 아주 키는 커요. 키는 크고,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입에는 별 점무늬 같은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세히 봐봐야지. 내, 내가 다 잘 봐야 돼요. 그래야 우리 선생님한테 설명을 해야지. 아, 여기 여기에 보면 여기 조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끄트리가. 한 입장만 그래요. 딴 데는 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깨끗하고, 자, 무늬는, 자, 무늬가 이렇게 보세요. 자, 무늬는 이렇게 지금 제대로 색상을 못 띄었지요. 근데 엽면폭은 상당히 넓습니다. 엽면폭은 영 점 칠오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칠오, 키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키는 이십 센티미터, 십팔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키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엽면폭은 칠오, 영 점 팔이 좀 빠지겠습니다. 영 점 팔이 좀 빠지고, 금룡사, 어, 금룡사 오 번 얘도 이렇게 뿌리가 좀 이렇게 됐고, 이렇게 자마는 금방 요쪽에서 이렇게 자마는 금방 요쪽에서 신화가 올라오니까, 자, 여기 봐보세요. 신화가 금방 올라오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보니까 자마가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자, 자마가 형성되는 것 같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금방 되니까 얘도 판매가 오만 원, 금룡사 판매가 오만 원 하겠습니다. 오 번 판매가 오만 원. 자, 그리고 육 번, 육 번은 모돔, 모돔 세가보입니다. 세가보, 아주 모돔 세가보. 지금 제가 산채에서 그냥 묻어놨던 애입니다. 얘는 생강근, 생강근 묻어놨던 애예요. 제가 얘는 생강근 묻어놓은 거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발전을 올, 올 신화가 발전을 많이 했어요. 엄마 쪽은 키가 그렇게 큰데, 자 봐보세요. 엄마 쪽은 키가 큰데, 예, 신화들은 이렇게 키가 짧아요. 신화들은 키가 한 팔 센티미터, 칠, 팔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잎 끄트리 같은데 잘 보세요. 꽃이 뭐로 필랑가는 모르지요. 예. 이제 내년에는 꽃 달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 이, 여섯 개. 신화까지 다 해서 여섯 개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신화까지 여섯 개. 자, 또 하나. 자, 얘도, 자, 뿌리는 아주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자, 뿌리는 아주 좋지요. 이 정도면은 뭐 분갈이도 않고 키웠는데 <laughs> 분갈이도 않고 키웠는데 이 정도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산반이 제가 이거 산, 끝산반으로 제가 이렇게 산채를 했던 겁니다. 이제 이렇게 얘를 보면 끝산반으로 산채를 해서 이거 몇 년 키웠는데 이것도 몇 년 키웠어요. 올해 신화가 두 개가 나왔네. 신화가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좀 보시고 초보분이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이 초보자.
초보자분이 갖다가 키우시면 아주 뭐 죽지도 않고 뿌리가 이러니까 그냥 갖다 탁 묶고 그냥 마사나 마사로 심어도 되고 난석으로 심어도 되고 뭐 아무거나 심어도 까딱 없습니다. 예. 자, 이렇게. 자, 하나 더. 아주 얘는 기업입니다. 기업인데, 아, 여기 아들 촉들도 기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엄마 촉 보세요. 엄마 촉이 기업이죠. 기업이라는 뜻은 잎이 이렇게 틀어진다는 겁니다. 약간씩 틀어지니까 꽃이 기대가 되죠. 자, 뿌리도 건강하고요. 자, 이 정도면 뭐 뿌리 양호하지 않습니까? 생강근 갖다가 키워서 뿌리 이 정도로 <laughs> 키워놨으면 잘 키웠지 뭐. 자, 여기 생강근 그냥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고 기업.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기업. 이거 지금 아들 촉들도 잎이 이렇게 베베 틀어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틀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신화가 몇 개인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만 있어보자. 하나, 둘, 넷, 여섯 개. 신화가 여섯 개인가? 어떻게 신화가 이렇게 달렸나 모르겠습니다. 아, 신화는 여섯 개인데, 자, 이렇게 봐보세요. 뺑뺑 돌아가며 나왔어요. 아주 이상하게도 나왔네. 이렇게 나오라고도 못 나올 텐데 이렇게 나와버렸네. 자, 봐보세요. 자, 이렇게 기업 얘 하나만 가져도 괜찮습니다. 제가 얘 판매는 오만 원인데 세 가부에 오만 원. 얘 하나에다가 오만 원 갑니다. 얘 하나만 해도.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기업은 잎이 이렇게 틀어졌다는 거죠. 여기 아들들 촉도 다 이렇게 틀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크면서 이렇게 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촉에다가 얘들 크고 나면 가을 가면 여덟 촉이 되니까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자요, 여덟 촉. 육 번 판매가, 육 번 판매가 이렇게 세 개입니다. 하나 이렇게 세 개 보여드려야지. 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가부, 세 가부에 오만 원 하겠습니다. 세 가부에 오만 원. 단 한 가지 여기 기업을 제가 보여드렸죠. 이렇게 입이 이렇게 틀어지는 기업. 자, 이렇게 입이 베베 꼬인다는 겁니다. 얘하고 해서 이렇게 세 가부 오만 원 하겠습니다. 육 번 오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 근데 우리 선생님이 꼭 영상을 두 번씩 보시라는 것은 항시 물건을 내 맘에 드는가 안 드는가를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선생님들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판매를 했는데, 이 좋은 거를 사시려고 하면 돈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좋은 거를 구매를 하시려면은 돈을 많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금용사 이런 애들, 뭐 착 좋은 애들, 착 좋은 애들 두 촉, 두 촉짜리 착 좋은 애들 살려면 사십만 원 이상 줘야 됩니다. 사십만 원. 금용사 이런 애들. 그러니까 선생님 한 이 년 키워서 이쁘게 만드시라고 제가 이렇게 그 저렴하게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저렴하게.
그 제가 고가의 난초만 올리면은 또 선생님들이 고가의 난초만 올린다고 하고 또 올려달라고 해서 올리면은 구매를 안 씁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난초들이 이 몸살을 날까봐 제가 올리지 않고 분을 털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 오늘이 오늘이 목요일이죠. 매주 월요일은 제가 일곱 시 저녁 오후 일곱 시 땡땡문에 제가 경매를 합니다. 이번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어 제가 물건을 많이 또 한 삼십 개, 한 삼십 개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여름이라고 해도 물건값이 조금 올랐어요. 물건값이 제가 그 물건을 매장을 갔었는데, 와, 경매장에 갔는데 사람이 꽉꽉 가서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꽉꽉 찼습니다. 어제 갔는데 요즘에 비가 와서 나는 얼마 오지 않으려니 하고 갔었어요. <laughs> 얼마 안 오려니 하고 갔는데 꽉꽉 차서 그냥 왔습니다. 저는 사람이 너무 많고 후덥지근하고 해서 조금 보다가 어, 구매 하나도 안 했어요. 거기에서 구매 하나도 않고 구매 하나도 않고 제가 그냥 왔습니다. 어제 딱 기름값이라도 해본다고 하나 사갖고 왔는데 딱 하나 샀어요. 이 난초. 자, 일경구화인데 일경구화 호피, 일경구화 호피 이거 한 다섯 촉짜리 이거 하나 사갖고 왔습니다. 제가 일경구화가 많이 있었는데 어, 이 이사 오고 산에다 갖다 묻어놓고 일경구화를 다 잊어버렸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얘는 자 이렇게 봐보세요. 아주 일경구화 호피인데 어, 얘 하나 갖고 왔어요. 제가 어제 가서 어, 제가 아는 아는 지인분이 거기에 거기에서 어, 난초를 배양도 하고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갔다가 아니 그냥 올 수는 없고 그래서 그냥 기념으로 어, 기념으로 일경구화 하나를 구매를 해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 어, 잘 이렇게 보시고 구매를 하시더라도 잘 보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저는 이 난초를 이렇게 경매하거나 이렇게 판매를 해서 어, 저는 이 난초를 이렇게 배양해 준다는 소리는 안 씁니다. 저는 이 배양을 해 준다는 소리를 안 해요. 왜냐하면은 어, 지가 이 지가 배양 기술이 뛰어나게 잘한다고 하면은 모르는데 저 역시도 그렇게 뛰어나게 배양을 잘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구매를 해서 어, 그것 좀 심어서 배양 좀 해 주십시오. 언제까지 배양 좀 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는데, 아, 저는 그런 것을 어, 별로 이렇게 뜻을 이렇게 반갑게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어, 그, 어, 제가 엊그저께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우리 선생님 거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 선생님이 구매해 놨는데, 제가 얘를 영양제에다 조금 담가서 여기다 심어 놨는데 이렇게 아주 이쁘게 크고 있네요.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이거 생강근인데, 생강근인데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 선생님이 이거 구매하신 거니까, 어, 오늘 영상 보시면은 아이고 잘 크고 있다고 그렇게 보세요. 오이, 저는 여기 지금 아침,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여기 햇빛이 좀 조금 들어오지요. 예, 여섯 시 오십 분. 지금 얘는 심어놓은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햇빛을 보면 안 됩니다. 햇빛을 보면 안 되는데 오전 햇빛이 딱 여기 십 분, 이십 분 들어와요. 그 걔만 보고 낮에는 그늘로, 여기는 그늘로 갑니다. 이 줄은. 이 줄은 금방 심은 난초들만 있어요. 이렇게 심은 애들. 금방 심은 난초들만 이 줄에는 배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여기 태극선을 많이 갖다 모아놨죠. 예, 태극선. 어, 제가 태극선을 왜 모아놨냐면 태극선을 많이 농사를 지었다가, 어, 한 번에 한 삼 년, 사 년 키워서, 어, 중국으로, 중국으로 수출하려고 제가 태극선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예. <laughs> 태극선. 뭐 큰 돈벌이는 이게 되, 되는 것은 아니지만, 큰 돈벌이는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키워서 좀 외국으로도 좀 내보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난초라는 게 외국으로 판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뭐 그래도 한 천 촉에서 삼천 촉씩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도 한 삼천 촉은 돼야 그래도 외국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는 거지. 그 뭐 몇 개씩 이렇게 판매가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걸 조금 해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아까, 아까 걔가 여기에서 같이 생강근 덩어리에서 얘가 같이 떨어진 애입니다. 그 생강근 덩어리 제가 이거 산채를 제가 한 거예요. 이거는 생강근 덩어리를 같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어, 쟤는 조금 모, 모, 모양이 좀 조금 틀리게 올라오고 있는데, 모양이 틀리게 올라오고 있는데, 쟤도 아마 내가 봤을 땐 다음 신화 받으면은 아주 멋진 난초로 변신할 것 같습니다. 멋진 난초로. 요즘에 어, 생강근 단엽, 생강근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산채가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렇게 산채가 이 정도 모양을 갖고 이런 색상을 가지고 산에서 이런 애들 산채 되면은 고가입니다. 고가. 제가 전번에는 경매로 이거 했기 때문에 경매로 제가 저렴하게 판매를 했는데, 어, 고가의 난초입니다. 고가의 난초로 판매가 되고 있고, 제가 단엽 중투 같은 걸 많이 산채를 했어요. 자, 이런 애들도 제가 다 산채 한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도 제가 다 산채해서 배양하고 있는데 뿌리가 안 좋아서 제가 판매를 못하고 있어요. 얘들이 어떻게 잘 너무 크다가니 넘어가 가지고 얘들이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산채품인데, 어, 제가 단엽은 제가 단엽중투는 산채를 여러 개 했습니다. 단엽중투는 산채를 여러 개 했는데 어, 배양을 잘 못해서 배양 기술이 모자라서 어, 이제 그렇게 됐는데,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사를 왔으니까 <laughs> 이사를 왔으니까 잘 키워봐야죠. 근데 이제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무릎이 원체 아프니까 무릎이 원체 안 좋아요. 그래서 상태가 원체 안 좋아 가지고 <laughs> 올해는 제가 그 산에를 지금 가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가을에 가을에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어, 산에를 가지를 않고 있어서 뭐 난초가 진짜 그립긴 하네요. <clears throat> 어떻게 크고 있나 안 크고 있나 궁금합니다. 아, 여기 얘도 얘도 이제 잘 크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얘도 잘 크고 있고, 어, 제가 분갈이 했는데 제가 뚝 떨어졌어요. 분갈이 했는데 제가 일부러 저거 떼는 게 아닙니다. 저게 지금 떼, 떼서 여름에는 떼고 그러면은 안 되는데 제가 분갈이 하려고 그렇게 했다가 <laughs> 어떻게 쥐어 뜯다가 잘못 쥐어 뜯으니까 핀센트를 물고 잡아 당기니까 제가 뚝 떨어져서 <laughs> 쟤도 저렇게 됐어요. 자, 너무 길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